절개하는 방법 이런 정도죠. 그래서 경결막 눈밑지방 재배치는 주름은 하나도 없는데 지방만 살짝 이렇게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절개를 눈 속으로 절개해서 결막 쪽으로 해서 안쪽에 박리를 해서 지방만 이렇게 펴주고 그냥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앞쪽에 흉이 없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는 지방이 모자라면 지방 이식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 그래서 보시면 밑선 절개는 이렇게 눈밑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절개를 해서, 일반 하안검은 보통 그 눈물고랑 있는 데 정도까지만 박리를 해서 지방 재배치하고 피부 조금 잘라내고 그러고 이제 끝내는 건데요. 중면부 거상까지 같이 하는 하안검 성형은 인디안 하안검 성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만큼 넓게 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게 박리를 해서 조직을 저 안쪽에서 광대 쪽에 있는 조직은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끌어당기고요. 이 팔자 쪽에 있는 조직들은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 끌어서 당깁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있는 인디안 주름이 메꿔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인디안 주름이 잘 없어진다고 해서 인디안 하안검 성형이라고 해요. 자, 이분에서 보면은 눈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절개를 이제 했겠죠. 절개하고 옆광대까지 박리를 다 해요. 이 광대에 있는 살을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서 안와 하연에다가 골막을 끄집어서 꼬맵니다. 팔자주름 쪽에 있는 것도 잡아당겨서 안와 하연에다 꼬매면 이 조직과 이 광대지방과 팔자지방이 만나서 이 가운데 골짜기가 메꿔지는 거죠. 이렇게 눈물고랑도 메꿔지고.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 본래는 눈물고랑이 이렇게 있었고 인디안 주름이 있었는데 이게 메꿔진 거죠. 그리고 팔자주름도 많이 펴졌잖아요. 이런 효과가 있는 게 좀 넓게 박리를 해서 조직을 모아서 메꿔주면 인디안 주름도 없어지고 팔자주름도 좀 좋아진다. 그래서 인디안 하안검 성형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인디안 하안검 성형만 하신 분이죠. 보시면은 이 눈물고랑도 없어졌고 여기 있던 인디안 주름도 없어졌죠. 똑같은 경우죠. 눈 밑에 지방 펴지고 지방 재배치되면서 인디안 주름 없어지고, 똑같은 수술을 한 겁니다. 눈 밑에 지방이 없어지면서 인디안 주름 없어지고, 마찬가지예요. 눈 밑에 불룩한 지방 없어지면서 인디안 주름이 없어진 거죠. 대개 이런 수술들은 엔도틴 중면부 거상이라고 그래서 이 입꼬리를 안쪽에서 골막에 걸어서 이 측두부 쪽에 잡아당겨서 이게 올려주는 중면부 거상이 또 다른 방향의 중면부 거상인데 두 개를 같이 많이 하면은 인디언 하안검은 내측으로 이렇게 조직을 잡아당기지만 엔도틴 중면부 거상은 외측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 볼살을 끄집어 올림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강력한 중면부 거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쁜 앞볼 융기가 생기고 남는 조직이 많기 때문에 이 위쪽에서 모이는 안륜 근육을 모아서 애교주름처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런 분도 지금 보면은 엔도틴 중면부 거상과 인디안 하안검을 같이 하시면은 이렇게 앞볼 융기가 생겨납니다.
똑같은 경우죠. 인디언 하안검만 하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잡아당겨주는 엔도틴 중면부 거상도 같이 해서 이 앞쪽에 앞볼 융기를 만들고 눈 밑에 남는 조직으로 자기 자신의 근육을 말아서 애교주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분은 이제 인디언 하안검과 중면부 거상만 하신 거죠. 이분도 인디언 하안검과 엔도틴 중면부 거상을 같이 하면서 애교주름을 말아준 거죠.